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수익을 한아름 안겨드리는 한아름입니다. 리플 홀더분들 정말 놀라셨죠? 롱 포지션 청산 칠천육백칠십육 퍼센트라는 충격적인 뉴스에 가슴이 철렁했을 거예요. 이백육십일만 달러치가 강제로 팔렸다는 소식에 아 이제 끝났나 싶으셨을 텐데 여러분이 좀 정확히 아셔야 하는 내용들이 있어서 이 부분 정확히 짚어드리면서 오히려 엄청난 호재 신호가 터지고 있다는 다른 소식들까지 여러분이 그동안 견뎌온 그 모든 고통이 곧 최고의 보상으로 돌아올 수 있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는 일들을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아가 보도록 하고 여러분의 투자 결정과 장기 전략 수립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모든 주요 암호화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코인 하실까요? 혹시 어제 리플 떨어진 거 보고 겁먹으셨을까요? 이런 자극적인 헤드라인 기사들을 접하면서 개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리플의 추가적인 하락을 걱정하면서 이 물량을 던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물량은 고스란히 누구한테 가죠? 대형 투자자나 기관의 손으로 들어가게 되죠. 이게 국내 뉴스의 한계점이다라고 생각하고 뉴스를 제대로 체크해주고 짚어드리고자 합니다. 일단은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히려 완전 좋은 신호거든요. 무슨 일이 있었냐면 빚내서 투자하던 사람들이 다 털렸습니다. 롱 포지션 청산이 칠천육백칠십육 퍼센트나 됐다고 해서 겁먹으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과도한 레버리지 쓰던 약한 손들이 다 떨어져 나갔다는 겁니다. 이백육십일만 달러어치가 강제로 팔렸는데 숏은 고작 삼만 달러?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죠? 이건 진짜 홀더들은 안 팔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이런 조정은 오히려 건강한 신호입니다. 과열을 식히고 더 탄탄한 상승 기반을 만드는 거죠. 약한 손들 떨어져 나간 자리에 진짜 강한 홀더들만 남는 겁니다. 이제 진짜 시작이에요. 자, 드디어 삼 년간 리플을 괴롭혀온 에스이씨가 항복했습니다. 그동안 정말 힘들었죠. 매일 불안했고 솔라나 도지 다 터지는데 리플만 혼자 갇혀 있어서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나 싶었잖아요. 그런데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새 에스이씨 위원장이 한마디로 정리해줬어요. 암호화폐는 증권이 아니다. 팔월 십오일 딱 십 일 후면 에스이씨가 소송 포기한다는 소식. 그리고 지금 에스이씨가 리플 이티에프를 승인 검토 중입니다. 에스이씨가 리플은 문제 없다고 인정하는 거예요. 삼 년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얘기. 이천십칠 년 기억하세요? 리플이 육만 삼천 퍼센트 폭등했던 그때 영 점 영영육 달러에서 삼 점 팔사 달러까지 완전 로또였잖아요. 지금 차트 보면 똑같은 패턴입니다. 이천십칠 년이랑 똑같아요. 그때처럼 삼각형 모양으로 좁혀지다가 터지는 거죠. 일월에도 이 패턴 나왔는데 어떻게 됐어요? 이 달러에서 삼 점 사 달러까지 칠십 퍼센트 쭉 올라갔죠? 이번엔 더 크다고 해요.
사 달러, 육 달러, 어떤 사람들은 백 달러까지도 얘기하는데 그건 좀 과하다 쳐도 지금 삼 달러에서 육 달러면 두 배잖아요. 역사는 반복됩니다. 모든 조건이 똑같다면 이번이 바로 그 순간이에요. 그런데 더 놀라운 소식은 리플 씨티오가 리플을 완전히 업그레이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슈퍼컴퓨터급 서버로 바꾸겠다는 거죠. 속도가 몇 배나 빨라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리플 쓰기가 엄청 쉬워집니다. 복잡한 비밀번호 외울 필요 없어요. 그냥 지문, 얼굴 인식, 이메일로 로그인, 카카오페이처럼 간단해지는 겁니다. 자, 그럼 진짜 중요한 얘기, 가격이 얼마까지 갈까요? 현실적으로 보면 사 달러, 육 달러는 확실해 보여요. 지금 삼 달러니까 두 배? 백만 원 넣었으면 이백만 원 되는 거죠. 그런데 더 미친 전망도 있습니다. 백만 원이 삼천만 원, 육천만 원. 상상이 안 되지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이런 얘기가 나올까요? 전 세계 은행들이 돈 보낼 때 쓰는 다리 역할입니다. 수조 원 규모의 진짜 돈이 리플을 통해 움직인다는 거죠. 비트코인은 저장용, 리플은 실제 사용용. 완전 다른 게임이에요. 여러분, 그동안 정말 힘들었죠? 삼 년간의 에스이씨 소송으로 리플이 억눌려 있을 때, 다른 코인들이 폭등하는 걸 지켜보기만 해야 했을 때 그 답답함과 불안감, 저도 다 이해합니다. 하지만 지금 보세요. 모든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에스이씨 소송 종료 임박, 새로운 에스이씨 위원장의 암호화폐 친화적 정책, 이천십칠 년 폭등 전과 동일한 기술적 패턴, 실제 사용량과 네트워크 활용도 급증, 기술 혁신과 접근성 개선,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 증가, 이 모든 게 동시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리플은 한때 시가총액 이 위였던 디지털 자산이었습니다. 그리고 곧 그 자리를 되찾을 준비가 끝났고요. 여러분의 인내가 곧 보상받을 때가 오고 있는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부터예요. 이 모든 호재를 어떤 타이밍에 어떤 방식으로 투자에 반영할 것인가가 관건이겠네요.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맞습니다. 여러분도 이제는 잘 아시잖아요. 바로 타이밍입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도 타이밍을 놓치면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리 확실한 정보라도 늦으면 이미 늦은 거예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과 그 타이밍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혼자만 알고 있기에는 너무 아까운 정보들이거든요. 여러분도 저처럼 투자로 큰 수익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진심이에요. 오 년 전 비트코인 일만 달러대 지금 사세요 라고 했을 때 믿고 따라오신 분들은 지금 어떠세요? 그때 그 타이밍을 놓치신 분들은 또 어떠시고요? 지금이 바로 그때와 똑같은 순간입니다. 아니, 더 확실한 기회일 수도 있죠. 그래서 결정했습니다. 저 한아름이 직접 운영하는 우리 모두를 위한 정보방을 오픈하기로 했습니다. 유료방이냐고요?
절대 아니죠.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는 오픈방입니다. 저는 투자 시장에 뛰어든 순간부터 그 누구에게 금전 요구를 해본 역사가 없습니다. 혹시 저를 사칭해서 금전 요구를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바로 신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매일 아침 일곱 시에 해외 뉴스를 체크하는 것부터 전 세계에서 들어오는 고급 정보들까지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전부 공유해드릴 생각입니다. 해외 전문가 네트워킹으로 얻은 독점 정보, 시장 조작 세력들의 패턴 분석까지 숨김없이 다 알려드릴게요. 차트 분석하는 모든 과정을 실시간으로 공유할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타이밍 놓치게 하지 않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트럼프와 미국의 정책으로 점점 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마지막 승차 기회일 수도 있다는 거 꼭 명심하세요. 최근에 댓글 보니까 혼자 투자하니까 너무 불안해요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그랬어요. 이천십칠 년 비트코인 투자할 때 매일 밤 차트만 보면서 잠 못 잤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다르죠. 확신과 시스템이 있어요. 이걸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 같이 수익 보면서 함께하는 기쁨을 느껴보고 싶어요. 그래서 한아름 오픈방 기념으로 특별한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리플 로고를 고급 자수로 새긴 프리미엄 수건을 드릴 건데요. 지금 테스트 버전으로 이렇게 만들었고 리플 로고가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지금도 벌써 문자도 주고 계시는데 최대한 많은 수량 준비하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진심으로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플 수건 선물과 오픈방 공유 방법은 공일공 구칠이이 칠이일팔로 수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픈방 링크 알려드리고 수건까지 같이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구경꾼은 정중히 사양하겠습니다. 진짜 암호화폐로 인생 바꾸고 싶으신 분들만 문자 주시고 입장 부탁드립니다. 공일공 구칠이이 칠이일팔로 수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여러분의 투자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저 한아름도 노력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저 한아름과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실 분들 지금 바로 참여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깊이 있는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투자 되세요.